구독, 좋아요, 알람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댓글 남겨주시면 꾹꾹.
안녕하십니까, 아이런부지런입니다. 제가 오늘은 상암에 나와 있습니다. 시즌 오프가 된 줄 알았는데 대회가 하나 더 남아 있었네요. 오늘은 슬로우런에 나와 있습니다. 대회명에서 느껴지듯이 뭔가 빨리 뛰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대회인 것 같아요. 나름 즐겁고 재미있는 이색적인 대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5km하고 10km 두 가지 코스가 있는데 저는 10km 부문에 참가하고 10km 주로에 이벤트 부스가 두 개가 설치되어 있다고 해요. 참 특이하죠. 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슬로우런이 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로우런은 빠르게 달리는 경쟁이 아니라 내 속도대로 편안하게 달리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요. 자연 속에서 쉬고 치유받는 느낌으로 달리는 대회죠. 또 월드컵 공원의 생태 의미를 살려 일회용품을 줄이고 재활용을 실천하는 친환경 마라톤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참가비는 여러 곳에 기부돼서 함께 살아가는 데 힘을 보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역 주민이 만드는 마포 FM 공동체 라디오도 대회 수익으로 지원하면서 지역과도 함께합니다. 결국 이 대회는 속도보다 나, 기록보다 우리, 그리고 자연, 지역, 사회가 함께 어우러지는 그런 마음 따뜻한 이벤트 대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백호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곱방님, 백호러너님, 비누꽝님, 매일 달린 아빠님 모두 반갑습니다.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가족분들께서 떡과 바나나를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이제 막 나온 듯 따뜻해서 정말 맛있었습니다.
포함 마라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같아요.
가래떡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과 노을 마라톤 클럽 한번
따끈따끈해요. 이번 대회에서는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가족분들이 자원봉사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래전 사건인데 지금도 해결이 안 되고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 대회 출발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가볍게 몸을 풀어주었습니다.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늘 천천히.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가족분들이 먼저 출발합니다.
자, 러너분들처럼 격하게 달릴 수는 없어도 또 다시는 이런 사고가 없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담아 먼저 상징적으로 출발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카운트다운 5, 4, 3, 2, 1.
5, 3, 2, 1, 출발!
여러분 박수 치시면서 다 같이 격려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치지 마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저희 함께 즐기면서 달리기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천천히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즐기면서 뛰기. 고고고고! 천천히.
여러분 건강과 사고에 유의하시면서
오늘은 조깅, 조깅. 파이팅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 이제 출발했고요. 오늘 날씨가 무척 춥습니다. 이 겨울이 실감이 안 나네. <laughs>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여기 월드컵 공원 안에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추모의 숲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에 꼭 한번 들러봐야겠어요.
오늘은 나의 가장 느린 10km 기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공기는 차가웠지만 햇빛이 정말 따뜻해서 가볍게 달리기에 정말 좋은 날씨였습니다. 코스를 따라가다 보니 햇살이 나무에 비치는데 와, 정말 색감이 예술이더라고요. 그냥 걷기만 해도 행복하겠다 싶었습니다.
1km 6분 32초. <laughs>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이 과거에 생활 쓰레기와 산업 쓰레기를 처리했던 곳이었다는 게 믿기지가 않네요. 지금은 생태공원으로 되살아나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지만 아직도 여러 이슈들이 잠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대회에서 이렇게 천천히 뛰어보기는 처음인데, 정말 기분이 좋네요. 공기도 상쾌하고 가을 풍경이 너무 이쁩니다. 물론 낙엽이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뻐요. 맨날 여기는 뛰느라고 바빠서 이 풍경을 즐길 여유가 없었는데, 이렇게 풍경 보면서 가니까 너무 좋습니다. 지금 6분 30초 페이스 막 이런 페이스 뛰고 있어요. 추워가지고 입이 얼어가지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오네. <laughs> 좋습니다. 자, 2km 6분 11초. 버스킹 공연이 있네요, 여기.
화이팅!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 가족분들께서 방울토마토와 오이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 따뜻한 손길 덕분에 마음도 같이 차오르는 느낌이었어요.
감사합니다.
드시고 가세요. 가습기 살균제 피해자들이 준비했습니다.
오이. 아, 천천히 먹으면서 뛰겠습니다. <laughs>
정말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
오이 맛있다. 아, 날씨가 추웠는데 그래도 햇볕에서 뛰니까 몸이 서서히 데워지면서 지금은 딱 괜찮네요. 네, 좋습니다. 자, 3km 7분 42초. 아, 정말 그동안 대회 뛰면서 경쟁과 기록에만 매몰돼서 이렇게 달렸었는데, 아, 오늘 이렇게 천천히, 정말 천천히 달려보니까, 아, 이게 풍경도 정말 좋고, 아, 너무 여유있고 마음도 편하고 뭔가 힐링되는 느낌입니다. 아, 정말 좋아요. 아, 슬로우런 정말 최고네요. 강제로 러너들을 천천히 뛰게 만드는 <laughs> 빵런할 생각이 안 드네요. 아. 이상하네. 지금 3.7km인데 3km 표지판이 지금 있네요. 아, 뭐가 잘못된 거지? 아, 뭐 또 쭉 가보겠습니다. 역시나 4km 표지판이 바로 나왔어요. 지금 이제 4km 지났습니다. 6분 22초. <laughs> 와, 여기도 공연하시는 분이 계시네. <laughs>
추운 날씨여서 야외에서 공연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감사했습니다.
아, 여기도 급수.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오른쪽으로 붙어주세요.
아, 백호러너 화이팅! 화이팅!
백호러너님 역시 빠르시네요. 햇살이 나무랑 갈대에 스며들듯 비치는데 정말 너무 예쁘고 그냥 한 폭의 그림이었습니다. 낙엽지구는 처음 와봤는데 계절마다 그 예쁨이 정말 다르네요.
아, 민호가 화이팅! 자, 5km 6분 23초. 반환이 안 나와. 20km보다 거리가 긴데? <laughs> 자, 드디어 반환합니다. 자, 5.25km.
미끄럽습니다. 천천히 놓으세요.
5.25km에서 반환하네요. 전체 한 500m 정도 거리가 더 길 것 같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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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오늘 새삼 느껴지는 건데, 뛰는 분들의 표정을 보니까 하나씩 더 밝아요. <laughs> 힘든 기색은 하나도 없고, 다들 천천히 뛰셔서 그런지, 몰라도, 다들 표정이 밝습니다. 날씨도 좋고, 이 풍경도 너무 좋고, 정말 기분 좋습니다. <laughs> 최고.
강아지도 같이 뛰네요.
이렇게 아침에 좋은 햇살 받으면서, 따뜻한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천천히 뛰어보니까 느껴지는 바가 하나 있습니다. 정말 내년에는 정말 기록주와 이런 펀런 이런 사이에서 좋은 밸런스를 유지하면서 내년에는 더 즐겁게 뛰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지금 깊이 들고 있습니다. 예. 물론 기록을 위한 연습과 훈련과 그리고 대회도 필요하지만 가끔 이렇게 즐기면서 뛰니까 너무 기분도 좋고 마음도 가볍고 힐링이 되는 기분이 들어서 내년에는 정말 종종 이런 달리기를 좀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여러 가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좀 신기한 게 있는데 제가 정말 빡센 해도 심박수가 170 이상까지는 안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보통 130, 그 다음에 많아봐야 140, 그 정도 안팎에서 유지가 되는데 지금 이렇게 천천히 뛰는데도 심박수는 148, 149 이렇게 나옵니다. 이유를 모르겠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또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쟁반 있으면 저쪽에서 쟁반을 가져왔으면 좋겠다.
화이팅! 배터리 따로.
좁은 욕조 속에 몸을 뉘었을 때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잘 쉬었고 또 천천히 뛰어봅니다. 현재 경과시간 43분 24초, 평균 페이스 6분 44초. 자, 7km 7분 42초. 중간에 운동화 끈이 또 한번 풀려서 살짝 묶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아, 그리고 그거 아세요? 이렇게 천천히 뛴다고 땀이 안 나는 건 아닙니다. 지금 안에서 땀이 나오고 있어요. <laughs> 정말 지금 LSD 제가 하는 것보다도 더 천천히 뛰고 있는데 날씨도 그렇고 기온이 이렇게 낮은데도 또 땀이 납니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열렬한 응원 정말 감사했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디 갔어요?
네?
어디 갔어요?
화장실 갔다 왔어요.
저도 갔다 <laughs> 천천히 뛰니까 너무 좋아요.
아, 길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
아,
아, 초록초록 할 때 뛰었는데 비 오고 나중에 낙엽되고 다 졌어요.
맞아요.
25년 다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센치해지네. <laughs> 자, 3km 58초.
자, 1km 남았습니다. 1km. 아, 이쁘다. 아, 이거. 그래서 나는 늘 생각하는 게, 왜 우리가 처음에 5km 뛸 때도 5km 뛰기 너무 힘들었어.
예.
근데 이게 조금 적응되니까 10km로 거리 늘리고 10km도 조금 적응되니까 하프를 뛰게 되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기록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하는데, 나는 이제 겨우 이제 330을 한번 했던 거고, 어쨌든 싱글을 도전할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는 거는 그 시점은 330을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붙어야, 그래야 아, 이제는 싱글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주변 분들은 또 네가 훈련하는 거 봐서는 충분히 지금 싱글을 도전하고 있는 그 훈련을 하고 있으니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들 많이 하시는데, 나한테는 아직까지 무리 같다 이 얘기인 거죠.
네. 네네. 네. 그렇지.
예, 그래서 곱방님도 당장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언제든지 그 340, 350 안쪽은 무조건 어떻게든 할 수 있다 <laughs> 생각이 들면 그때 도전해도 늦지 않다 하는 생각이 들긴 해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나도.
맞아요.
근데 워낙 주변에서 막 기록에 대한 얘기들을 말씀 많이 하시니까 나도 모르게 아 진짜 이거 해야 되나 막 이런 압박감도 있고 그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네네. 안 하면 안 될 것 같고.
그게 약간 딜레마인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오늘 이렇게 천천히 뛰어보니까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거야.
<laughs> 이게 너무 좋은데
<laughs> 지금 너무 좋아.
사실 유튜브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기록이 있어야 fun run도 할 수 있고 보는 분들도 말뿐이 아니라 아 얘는 그래도 좀 노력해서 달리는구나를 해야 되는데 매번 fun run만 할 수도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조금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예. 맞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너무 좋은 대회를 잘 나온 것 같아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예. 맞아요. 예.
<laughs>
내년에는 이런 기록주와 fun run의 밸런스를 좀 잘 맞춰봅시다.
섞여야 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저 내년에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호빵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laughs>
자, 이제 앞에 꼬린 지점 있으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들어왔습니다.
저
아,
모니터에서 리버브 다 빼주실래요? 죄송한데.
수고하셨습니다.
예, 넣지 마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진짜 웃으면서 들어왔다.
예.
와.
정말 웃으면서 즐겁게 완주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게 런닝의 의미일 것 같습니다. 러닝.
자, 완주 물품도 받았습니다.
바른 생활이라는 것 같습니다. 물 많이 드셨죠?
아, 이제 오늘 역대급으로 즐겁고 재밌게 뛰었습니다. 아, 다 뛰고 나니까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차에 와서 일단 옷부터 입었습니다. 아, 제 역대급으로 가장 느린 10km였어요. 제가 첫 10km를 뛰었을 때보다도 훨씬 늦은 기록이고, 그리고 작년에 페이스메이커를 6분 30초로 했었거든요. 그때보다도 더 늦은 기록이었습니다. <laughs> 아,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 대회가 올해 첫 대회입니다. 첫 대회임에도 운영이 굉장히 깔끔하고 좋네요. 그리고 급수대도 2.5km마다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고, 또 옆에 방울토마토와 오이도 준비해 주셔서 러너분들이 아마 굉장히 큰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이렇게 즐겁게 뛰어보니까 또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많이 드는데,
오늘 날씨는 추웠지만 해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따뜻했고, 그리고 풍경도 햇살이 비치니까 정말 이쁘더라고요. 여기가 이렇게 예쁜 곳이었나 <laughs> 진짜 새삼 느꼈습니다. 단풍이 좀 더 있을 때 낙엽이 지기 전에 왔으면 정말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내년에는 그 찬스를 놓치지 말아야겠어요. 좋았어요. 저는 이제 올해 이걸로 정말로 시즌 마감을 했고, 내년에는 또 이 fun run과 기록주 사이의 밸런스를 잘 맞추면서 또 즐겁게 뛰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도 올해 정말 많은 대회를 뛰었고 작년보다 대회를 줄인다고 줄였는데도 좀 많이 뛴 것 같아요. 또 열심히 달리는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